Welcome back Korean Auto Drive. 오늘 우리가 만나볼 모델은 바로 절대적인 품격과 존재감을 상징하는 이름, 롤스로이스 고스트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세계 최고의 장인 정신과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이동식 예술품이죠. 롤스로이스는 항상 최고를 넘어선 완벽함을 추구하는 브랜드로 고스트는 그 철학을 가장 현대적으로 표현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롤스로이스 고스트는 브랜드 역사 속에서도 가장 진화된 형태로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정제된 디자인 언어가 차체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거대한 파르테논 그릴, 정밀하게 조각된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빛나는 Spirit of Ecstasy는 그 자체로 권위와 상징성을 표현합니다. 전면부의 비율은 이전 세대보다 낮고 넓게 설계되어 정숙하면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전달합니다. 차체는 알루미늄 스페이스 프레임 구조로 제작되어 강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롤스로이스 특유의 유리 같은 페인트 마감과 깊은 금속 광택은 단 한눈에 진짜 럭셔리를 느끼게 하죠. 측면을 보면 고스트는 불필요한 선이나 장식을 최소화했습니다. 순수한 면의 흐름, 매끄럽게 이어지는 루프라인, 그리고 거대한 이십일 인치 크롬 휠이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뒷면은 미묘한 곡선과 얇은 엘이디 리어 램프로 정제된 인상을 주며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은 우아함이라는 브랜드 철학을 그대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마치 고요한 성전에 들어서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두꺼운 도어가 닫히면 외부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듯한 정숙함이 펼쳐집니다. 고스트의 인테리어는 장인의 손길로 완성된 가죽, 목재, 금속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좌석은 최고급 가죽으로 수작업 봉제되었고 스티치 하나하나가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은은한 조명이 흐르고 고스트 로고가 빛을 내며 마치 예술 작품처럼 표현됩니다. 천장을 바라보면 롤스로이스의 상징인 스타라이트 헤드라이너가 펼쳐집니다. 약 천 개 이상의 광섬유가 천장에 심어져 별빛이 반짝이는 듯한 환상을 만들어냅니다. 이 섬세한 디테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오너가 느낄 감정까지 설계된 공간의 일부입니다. 뒷좌석은 진정한 브이아이피를 위한 공간으로 전동 리클라이너, 마사지 기능, 발받침, 그리고 전용 냉장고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탑승자는 단순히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휴식을 경험합니다. 이제 성능을 이야기해보죠.
롤스로이스 고스트에는 육 점 칠오 리터 V 십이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오백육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팔십육 점 칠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이 거대한 차체를 단 사 점 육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시킵니다. 그러나 롤스로이스는 절대 스포티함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노력하지 않는 힘, 즉 완벽히 매끄럽고 조용한 가속입니다. 엔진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으며 가속 페달을 밟을 때 마치 거대한 손이 부드럽게 차를 밀어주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고스트에는 최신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사륜조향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덕분에 도시의 좁은 골목에서도 민첩하게 회전할 수 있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성이 극대화됩니다. 서스펜션은 Planar Magic Carpet이라 불리는 전자식 댐핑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도로의 요철을 미리 감지해 차체를 자동으로 조정하죠. 그래서 노면이 아무리 거칠어도 탑승자는 마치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한 주행감을 경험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고스트는 최신의 디지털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단정하면서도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롤스로이스 전용으로 설계된 베스파크 오디오이며 열여덟 배널, 천삼백 와트의 출력으로 공연장 수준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차체 내부에는 소음을 상쇄하는 active noise cancelling 기술이 적용되어 심지어 타이어 속 공기의 울림까지 제어합니다. 롤스로이스는 단지 조용한 차를 만든 것이 아니라 고요함 자체를 엔지니어링한 셈입니다. 주행 중 느낌은 어떨까요? 도심에서는 무겁고 부드러운 조향이 차분한 자신감을 주고 고속도로에서는 그 무게감이 안정감으로 바뀝니다. 차가 노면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가며 탑승자는 아무런 진동이나 불편함 없이 완전한 안락함 속에 있습니다. 심지어 바람 소리조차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이 정숙함은 단순한 소음 차단이 아니라 탑승자에게 명상 같은 고요함을 선사합니다. 가격은 국가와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형 롤스로이스 고스트의 글로벌 기준 가격은 약 삼십사만 달러, 한화로 약 사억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오너는 맞춤형 비스포크 옵션을 선택하기 때문에 실제 구매가는 육억 원을 훌쩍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만의 색상, 가죽 질감, 우드 패턴, 심지어 별자리 조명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롤스로이스는 고객이 상상하는 거의 모든 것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브랜드입니다. 연비나 효율성 같은 실용적인 수치보다는 고스트의 진정한 가치는 감성에 있습니다. 이 차는 이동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존재를 위한 상징입니다.
세계 각국의 왕족, 기업가, 그리고 아티스트들이 고스트를 선택하는 이유는 단 하나, 이 차가 그들의 삶의 품격을 완성하기 때문입니다. 고스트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오너의 세계관을 표현하는 예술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고스트는 소리 없이 등장하지만 모든 시선을 압도합니다. 그 절제된 디자인, 묵직한 실루엣, 그리고 무게감 있는 주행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품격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이 차를 보면 비싸다가 아니라 완벽하다라고 느끼죠. 이 모든 요소가 모여 롤스로이스 고스트는 여전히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완벽한 세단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기술의 진보와 인간의 감성이 완벽히 만나는 곳, 그것이 바로 고스트의 세계입니다. 오늘도 이 차는 오너에게 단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합니다. You have.